안녕하세요. Hot Signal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곧 출시된다는 All New 아반떼 하이브리드 모델과 가솔린 모델의 비교 견적을 통한 합리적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해당 차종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미 2009년에 세계 최초의 LPG 하이브리드가 탑재된 아반떼 하이브리드가 출시되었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이었기 때문에 반쪽짜리 하이브리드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고 CVT 변속기의 유리같은 내구성과 당시 2200만원가량의 비싼 가격은 구매 의욕을 상실하기에 충분하다 못해 넘치는 상황이었죠. 그렇게 소나타와 그랜저만이 두 개의 심장을 가진 하이브리드로 출시되며 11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다시 한번 All New 아반떼 하이브리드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1.6L 4기통 엔진, 32kW 전기모터와 6단 DCT를 조합해 최고 출력 148.5마력, 최대 토크 17.3kgfm, 복합연비 21.1km/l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특히 통합형 배터리를 2열 하부에 위치시켜 2열 및 트렁크 공간을 기본 모델과 동등한 수준으로 확보했고, 재미있게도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 탑재로 안정적인 드라이빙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제동 시 특유의 회생제동 시스템으로 이질적인 느낌이 든다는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브레이크 페달과 유압을 전자식으로 제어하는 통합형 전동 부스터를 적용해 부드러운 제동 성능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All New 아반떼 가솔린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의 경우 1.6L 4기통 엔진 CVT 조합으로 최고 출력 123마력, 최대 토크 17.3kgfm, 복합연비 15.4km/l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후륜의 경우 torsion beam 서스펜션이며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고 가격 비교 진행하겠습니다. 진행하기에 앞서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같은 차량이지만 엔진과 변속기, 후륜 서스펜션 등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므로 절대적인 비교는 어렵습니다. 단순한 차량 가격 및 효율성의 비교이므로 참고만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우선 All New 아반떼 가솔린 인스피레이션 풀옵션의 가격은 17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 및 선루프 포함 총 2,526만원입니다. All New 아반떼 하이브리드 인스피레이션 풀옵션의 가격은 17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 및 선루프 포함 총 3,015만 370원이네요. 여기서 가솔린 모델 취등록세 178만 3,950원을 포함하면 합계 2,726만 8,950원, 하이브리드 모델 취등록세 90만원 감면 조건으로 122만 6,275원 포함하면 합계 3,137만 6,645원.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총 410만 7,695원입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이 6단 DCT 미션과 후륜, multi-link가 탑재되었지만 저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 차이를 연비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8월 24일 기준 가솔린 전국 평균 가격은 리터당 1,361원, 연간 주행거리 15,000km를 탄다고 가정했을 때 가솔린 모델의 연간 연료비는 132만 5,614원이고 하이브리드 모델의 연간 연료비는 96만 7,671원입니다. 두 차량 간 연료비 차액은 35만 7,943원으로 410만 7,695원이라는 가격 차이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11년 6개월 정도 타셨을 때 상쇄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결론적으로 아반떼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연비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건 굉장히 효율적이지 못한 선택이겠죠. 물론 148.5마력의 엔진과 6단 DCT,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이 탐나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All New 아반떼 하이브리드 출시 소식과 함께 연료 효율을 통한 가격 비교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